자, 이번엔 음, 십일 번 문제요. 십일 번. 십일 번. 이게 만년필이잖아. 보이니? 보여? 어, 촉 보이지? 만년필은 이렇게 요 촉이 이렇게 있으면은 어, 초점이 안 잡힌다. 아, 핸드폰 꾸졌어. 이거 갤럭시 에스투인데 이거 씨. 샥 돌리면 이 등판 보이지? 등판, 그지? 이 등판을 위로 가게 하고 쓰는 거래. 나 그동안 거꾸로 쓰고 있었잖아. 하여튼간 이게 대가리가 딸리면 고생을 한다니까. 자, 얘는 영이라고 하고 이 x승 더하기 이 y승의 최소값 구하래. 야, 얘는 뭐, 뭐 딱히 해줄 말이 크게 없어요. 아주 보편적인 설명으로 들어가자면 문자 두 개니까 그지 같아. 그래서 y를 마이너스 x란 문자로 바꿔줍시다. y는 마이너스 x 맞으니까, 그치? 그러면 이의 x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의 최소값 구하라는 거죠. 뭐라고 이거 의야, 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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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소. 둘이 곱하면 x 사라지겠지? 역수 관계잖아, 그치? 그러면 산술기하 써서 최소값 구하는 거죠. 일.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? 이다. 그치? 최소값은 이가 되고 그 최소값을 갖게 만드는, 최소값을 가, 가지게 만드는 그 x값은 얘네 둘이 똑같을 때 이 최소값인 이가 나오는 거지? 그럼 둘이 똑같은 숫자 두 개 더해서 이를 만들었으니까 한 놈이 얼마 나올 때? 아, 일 나올 때. 즉, 이의 x승 일 나오려면 x는 얼마일 때? 아, 여기다 쓰자. x가 영일 때. x가 영이면 y가 얼마니? 또 y도 영일 때, xy가 영일 때 이런 최소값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. 그치? 문자를 바꾸고 나면 보여. 근데 뭐 좀 하는 친구들은 좀 한다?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좀 한다라는 말을 볼, 할 필요는 없지만 이 산술기하라는 게 이제 은근히 가끔 나올 때마다 막 그러니까 까먹을만 하면 한 번씩 툭툭 치고 나와. 이건 이제 유형편 책이다 보니까 산술기하라는 유형 안에 묶여있는 문제가 되겠지만 음, 나중에 실제로 공부를 하다 보면 까먹을만 하면 한 번씩 툭툭 치고 나와서 잘 안 돼. 익숙해져야 돼요. 얘 같은 경우는 이걸 보면서도 바로 그냥 산술기하를 떠올려 볼 수가 있는 게 둘이 산술기하를 쓰면서 안에서 곱해질 거 아니야. 그럼 지수끼리 더해지겠지? 이 더해지는 꼴이 영이라는 값을 집어넣어 줄 수 있는, 그치? 이 미지수가 사, 사라지는 형태의 계산이 되기 때문에 어, 산술기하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지. 어쨌든 답은 얼마다? 이다. 오케이, 넘어갑시다. 아, 이거 짧네.